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부키로 칠 분 경매상담소의
칠 분 경매 상담소에
로
알면서 인사드립니다.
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어떤 물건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?
오늘은 성남 물건을 가져왔는데요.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오만 백십오 호입니다.
성남시 금광동 물건이네요. 물건에 대해서 분석하기 전에 성남시 중원구 금광동 이 동네는 어딘지 한번 지도를 한번 제가 띄워보겠습니다.
네. 먼저 교통을 보면 지하철 팔 호선 단대 오거리역과 남한산성 입구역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해공원과, 자해공원과 황성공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남한산성 입구역에 성남지원이 있고요. 배우 이나영님께서 다녔던 신구대학이 있습니다.
이 물건이 있는 이 금광동에는 뭐 호재나 악재는 없을까요?
현재는 금광이동행정복지센터 북측 도심 공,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. 성남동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으며 악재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언덕이 많고 가파른 게 좀 불편하죠.
금광이동 행정복지센터 북측 도심공공주택복합사업 여기가 이제 붙어있다고 하면 이 공공주택복합사업에는 안 들어가는 거네요.
네, 지도를 보면 이 물건은 사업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. 다만 인근의 사업이 진행되면 이 물건의 가치도 동반, 동반 상승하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
그럼 이 물건 입지는 어떻게 되나요?
남한산성 입구역까지 도보로 약 사 분 정도, 도보로 약 사 분 정도이며 잠실과 가깝고 인근에는 성남지원이 있고 신구대 남한산성이 있으며 성남동 초등학교 바로 뒤에 있고요. 위례 신도시는 십 분 정도, 위례 스타필드까지 차로 한 이십 분 정도 예상됩니다. 인근에 노후화된 빌라와 언덕이 많고 입지적인 평가는 제가 보기엔 A급입니다.
그러면은 이 물건 아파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?
아파트 사용 승인일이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로 삼십 년 이상 된 노후 아파트 네 개 동으로 사백구십팔 세대. 로드뷰로 보면 주차 공간이 좀 부족해 보이기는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물건을 보면 전체 삼십사 점 영오 제곱미터 중 오 점 칠팔팔오 제곱미터만 경매로 진행되고 있고요. 열 평으로 매우 작은 물건이고요. 방향은 서북 방향이고 복도식 아파트, 그리고 십 층 중에 십 층, 탑층으로 가격은 조금 낮을 듯 합니다.
삼십 년 이상이면은 지금 매우 노후화된 아파트인데 어떤 이유로 소개하시는 걸까요?
우선 인근 호재가 있어 가치 상승이 예상되고요. 소액으로 지분 경매를 경험할 수 있는 물건이라 소개를 합니다. 등기부 등본을 보면 최초 유땡땡님 소유였다가 현재 다섯 명 소유가 됐는데 점유자인 홍땡땡님이 임차인으로 조사되어 있지만 공유자들의 어머니로 보여서 협상으로 마무리될 가능성도 높아 초보자 입문용으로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.
이게 아파트가 오래되고 세대수도 적은 것 같은데 매매는 잘 될까요?
거래량이 많진 않은 것 같은데 투자용으로는 괜찮아 보여요.
뽕땡땡님이 임차인으로 등록되어 있고 경매지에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 부분은 안전한 건가요?
우선 가족끼리도 임대차 관계가 성립되기에 주의를 할 필요는 있고요. 다만 소유권을 이전받은 게 상속으로 되어 있고 이 아파트가 지어질 때부터 전입되어 있었기 때문에 임차인으로 보기가 좀 어렵죠. 게다가 본인 스스로, 아, 게다가 본인 임차인 스스로 채무자로 보이고 임차인은 없다고 하였으므로 단순 공유자가 공유물 전체를 점유하고 있다고 예상됩니다.
그러면은 이 물건의 시세는 어떨, 시세는 어느 정도 되나요?
시세는
국토부 실거래를 제가 한번 띄워볼게요.
네,
실거래가의 삼십사 점 공오 제곱미터.
네. 실거래 내역을 보면 자, 삼십사 점 육오 제곱미터 계약, 계약 날짜가 이십삼 년 오월, 거래 가격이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요. 그리고 이십이 년 시월에는 삼억 팔천만 원, 이십이 년 사월에는 사억 삼천팔백만 원, 이십이 년 사월 같은 날 사억, 사억 구천만 원. 구천만 원에서 이게 조금씩 떨어지는 추세긴 한데 이거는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이 조금 암울해서 떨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.
작년에 비하면 그래도 한 일억 이상은 떨, 일억에서 일억 오천가량은 떨어졌다고 봐야 되겠네요.
네.
그러면 어느 정도 가격으로 입찰하는 게 좋을까요?
이 물건은 소액이어서 경쟁자가 좀 많을 것 같습니다. 지분 경매를 경험해 본다는 생각으로 한 오천 중후반 정도 입찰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.
그럼 보통 이 지분 경매 물건이잖아요. 이거 낙찰을 받으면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을까요?
보통 지분을 낙찰받으면 단기에 마무리 지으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이 물건은 인근 호재도 있고 앞으로 가치 상승도 예상됩니다. 하여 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이 물건에 대해서 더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?
이 물건은 지분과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는 특수물건입니다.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을 단순 공유자로 판단하고 영상을 찍었지만 경매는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기에 홍땡땡님이 진짜로 임차인일 수도 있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입찰하셔야 할 것입니다. 또한 시세는 반드시 인근 부동산에 확인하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럼 오늘 물건은 소액으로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특수 물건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주의를 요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